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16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두 군데를 읽겠습니다. 먼저 6절, 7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 다음 10절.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성령이 중간 생략하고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 다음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애썼지만 말씀을 전하는 것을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 어? 성령님은 말씀을 증거하게 하는 영인데 그런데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신다? 애썼는데 성령이 허락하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구절이 있죠. 아시아에서. 그 시점이 바울이 아시아에서 전하는 것을 막으셨다는 겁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을 막으신 게 아니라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막았다. 왜 막으셨을까? 다른 곳으로 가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환상이란 말이 나옵니다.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그 다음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마게도냐로 갑니다. 마게도냐는 오늘날 유럽입니다. 성령님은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는 것을 막으시고 유럽으로 진출하게 하신 거죠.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한 길이 막히는 건 다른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이구나. 오늘 메시지, 한 길이 막히면 다른 길이 열린다. 아멘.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당신의 길을 막으시지 않습니다. 지금 그곳에서의 길이 막히는 것은 당신을 망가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다른 길을 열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막힌 길을 바라보며 한없이 울지 마십시오. 기도하며 고개를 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또한 당신이 하나님께 열어주신 길을 볼 수 있는 눈이 있길 바랍니다.
한 길이 막히면 다른 길이 열린다. 믿으십시오. 오늘 저 경기도 한 길이 막히면 다른 길을 열어주신 주님을 신뢰하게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까지 하나님께서 모든 길을 열어주시지 않고 여러 길을 막고 하나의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이곳까지 오게 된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고 싶지만 막힌 길을 바라보며 한없이 울고 실망하지 않게 해주시고 새롭게 주님께 열어주신 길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그 길로 가며 감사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